당신의 홈 스타일 이천이십오 년 베스띠가 트렌디 인테리어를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베스띠는 텍스처 아카이브 컨셉으로 총 아홉 개의 챕터로 소개합니다. 공간의 품격을 높여주는 신개념 벽장재와 벽지를 소개하는 프리미엄 아카이브입니다. 대형 규격과 무광 텍스처로 고급스러움을 더한 에디톤 월과 에디톤 월맥스를 소개합니다. 패턴의 깊이감이 느껴지는 프리미엄 벽지 디아망과 필름처럼 강한 벽지, 스크래치 저항성이 뛰어나 모든 색상이 반려동물 제품 인증을 받은 디아망 포티스를 소개합니다. 베스띠와도 거실, 방을 매칭하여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베스띠가 제안하는 스타일링 아카이브입니다. 라이프스타일 가구 소품 브랜드를 섬세한 감각으로 선별하여 소개하는 편집샵 무브먼트랩과 콜라보레이션하여 베스띠 벽지와 잘 어울리는 가구들을 소개합니다. 베스띠와 함께 무브먼트랩의 감각적인 가구를 더하여 감성 가득한 나만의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인테리어 필름과 바닥재를 화이트부터 cool tone, warm tone까지 one tone으로 매치하면 공간이 정돈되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트렌드 회벽 질감 사십 선을 소개합니다. 다양한 질감의 회벽을 멋스러운 질감, 자연스러운 질감, 부드러운 질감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베스띠 스와치에서 무지 및 패턴 벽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간을 깊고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베스띠만의 딥 텍스처 아카이브를 소개합니다. 자연스러움을 가미한 깊은 입체감의 베스띠 딥 텍스처 패턴과 만난다면 단순한 공간도 인테리어의 품격을 한층 풍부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딥 텍스처 패턴은 조약돌에서 모티브를 얻어 디자인된 잭슨 카멜레온의 페블 소파와 함께 어우러져 공간을 부드럽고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회벽 특유의 자연스러움과 따뜻함을 간직한 스톤 아카이브를 소개합니다. 석회, 백토, 모래 등 자연을 담은 회벽 컬렉션은 공간 속에서 은은한 존재감을 자아냅니다. 클래식한 텍스처는 컬러와 질감만으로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가족들이 모이는 거실 공간에 고운 패턴을 더해준다면 섬세한 무늬결이 가족 간의 시간을 더 부드럽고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다양한 텍스처로 선택의 폭을 넓혀 자신만의 취향과 가치를 과감하게 드러내보세요.
심플한 공간을 완성할 수 있는 페인팅 아카이브를 소개합니다. 고운 질감에서 거친 질감까지 다채로운 질감으로 공간을 고급스럽게 연출해보세요. 자연에서 영감받은 부드러운 텍스처로 밋밋할 수 있는 벽면을 풍부하게 채워줍니다. 포근한 패브릭 소파와 함께 배치한다면 인테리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익숙한 공간에 새로운 활기와 예술적 영감을 불어넣어주는 프리미엄 뮤럴과 포인트 패턴을 소개합니다. 거침없는 붓터치로 디자인된 몽환 숲 패턴입니다. 우아함이 담긴 퍼플 컬러와 그린 컬러의 조합은 공간을 더욱 웅장하고 깊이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오감을 깨우는 깊고 푸른 새벽녘을 한 폭에 담았습니다. 바쁜 일상을 잠시 잊고 나를 정리할 수 있는 사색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바람이 깃든 자연은 분위기를 고요하게 만들어주며 차분한 핑크빛 샌드 질감이 잔잔한 일상에 여유와 낭만을 선물해줍니다. 트렌디하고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나만의 갤러리 공간을 꾸며보세요. 이 밖에도 soft pebble stone, powdery paint, moire stone, leather 회벽으로 독특하고 아름다운 나만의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입체적인 질감과 두께감이 살아있는 패브릭 패턴을 소개합니다. 조각하듯 하나하나 패턴을 입혀 실제 패브릭처럼 풍부하고 다채로운 질감을 구현하여 공간을 더욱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레이 컬러의 쿨 톤은 공간을 모던하고 더욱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베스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소중한 나만의 공간을 베스띠와 함께 스타일링하세요. 감사합니다.